어렸을 때부터 스마트 폰을 하며는요, 뇌가 계속 이렇게 세포분열을 해서 이렇게 확장을 돼야 되는데, 확장되는 쪽보다는 이제 수렴되는 쪽으로 뇌가 발달을 하게 돼요. 그러면 생각의 폭이 아주 좁아지고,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과격해지고, 극단적인 사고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거는 뇌세포가 그렇게 이제 형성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왜냐하면 스마트 폰에서 나오는거, 특히 이제 아이들은 이제 처음부터 뭐 게임을 하게 되잖아요. 게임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장면이 빨리 지나가고, 조그만 장면들에게 집중을 해야 되잖아요. 이게 큰 화면을 보는 거하고, 이렇게 조그만 똑같은 동영상인데, 큰 스크린에서 보는 거하고, 이 조그만 손바닥만한 데서 보는 거하고, 이 뇌가 받는 stress가 엄청 달라요. 집중력이 달라지고요. 그렇게 되면은 아이들이 계속 시각을 통해서 의식에서는 순간적으로 빠른 시간에 무엇을 분별하고 정리해내야 되는 그 이제 기능이 발달하겠죠. 그러니까 뇌세포가 무한히 바깥으로 확장되는 시기에 있는 아이들이 확장됐다가 다시 수렴하고, 확장됐다 수렴하다가 나중에는 확장할 필요가 없게 되겠죠. 수렴하는 쪽으로만 강화시키겠죠. 그래서 이제 그들이 성인이 되고 그들이 이제 세상을 사는 모습은 조금 달라질 겁니다. 지금하고 달라질 거예요. 우리가 사는 모습하고. 상당히 제가 예상하기로는 폐쇄적으로 될 것 같아요. 소통, 그러니까 같이 나눔을 통한 소통이 아닌 자기가 일방적으로 표현하는 것을 소통이라고 여기는 이제 삶의 모습으로 바뀔 겁니다. 아마 그들이 성인이 됐을 때는.